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고독하라 그뿐이다. 이 말 한마디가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들리시나요? 너무 차갑게 들리시나요? 마치 혼자 살아라, 외롭게 있어라 하고 등을 떠미는 말처럼 들리나요? 혹은 그게 무슨 소리야? 사람이 어떻게 혼자 살아 하고 반발이 생기시나요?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본능적으로 외로움을 두려워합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고 서로 기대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그건 아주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한번 물어봅시다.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속에 살면서도 왜 마음은 공허할까? 가끔은 친구들과 함께 있어도 웃고 이야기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은 텅 빈 것 같을 때가 있지 않나요? 사랑하는 가족이 옆에 있는데도 내 마음은 답답하고 허전할 때가 있지 않나요? 밤에 불을 끄고 누웠을 때 문득 떠오르는 생각들, 나를 정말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을까? 나는 지금 행복한가? 이렇게 살다가 뭐가 남을까? 우리는 외로움이 싫어서 사람을 찾습니다. 사랑을 찾고, 인정을 찾고, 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그러다 상처받기도 합니다. 내가 믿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할 때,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떠날 때, 내 진심을 몰라줄 때, 그 실망과 분노가 마음속에서 고여갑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마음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삶이란 본디 고독한 것이다. 그뿐이다. 이 말씀을 처음 들으면 서운합니다. 아니, 부처님도 이렇게 냉정한 말씀을 하시나? 왜 이렇게 차갑게 잘라 말씀하시나? 우리는 혼자 살라고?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외로워서 괴로워하고, 관계 때문에 괴로워하고, 애써서 붙잡으려 하다가 상처받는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하십니다. 그것이 본디 고독이다. 그뿐이다. 그 사실을 피하지 말고 인정해라. 왜냐하면 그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허황된 기대를 하지 않게 됩니다. 내 뜻대로 사람을 움직이려는 집착을 내려놓게 됩니다. 스스로를 꾸미고 포장하고 애쓰던 마음을 조금씩 풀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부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보려 합니다. 왜 고독하라고 하셨는지, 그 고독을 어떻게 껴안을 수 있는지, 그 고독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고, 함께 되새겨보고, 함께 마음을 비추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이 가장 외롭습니까? 사람이 없어서 외롭습니까? 마음이 통해주는 이가 없어서 외롭습니까? 아니면 스스로도 자기 마음을 모르겠어서 외롭습니까? 우리는 너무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외로운 게 싫어. 혼자 있기 싫어. 누구라도 좋으니 내 옆에 있어줬으면. 그러나 그것이 때로는 우리를 더 외롭게 만듭니다. 맞지 않는 사람에게 기대고, 나를 속이면서 관계를 이어가고, 사랑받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그러면서 더 깊은 외로움에 빠져듭니다. 부처님께서는 그걸 간파하셨습니다. 삶이란 본디 고독하다. 그뿐이다. 이것은 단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도망치라는 말이 아닙니다. 현실을 똑바로 보라는 말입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인정해야 비로소 변화가 시작됩니다. 인정해야 비로소 내 마음을 살필 수 있습니다. 인정해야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외로움이 절망이 아니라 수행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차분히 비춰주는 거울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이 가장 외롭습니까? 스스로에게 솔직히 한번 물어보세요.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가? 나는 무엇을 붙잡으려 이렇게 애쓰는가? 나는 무엇이 무서워서 이렇게 사람을 찾는가? 오늘 이 질문을 품고 우리의 이야기를 시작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은 고독을 나쁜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고독은 피해야 할 감정이다. 외로움은 약한 거다. 함께 있어야 행복하다. 이렇게 가르치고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고독을 두려워합니다.
혼자 있으면 불안해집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게 부끄럽습니다. 혼자 여행 가는 게 이상하게 보입니다. 심지어 혼자 생각하는 것조차 불편해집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립니다. 메신저가 울리지 않으면 허전합니다. SNS 좋아요가 줄면 불안합니다. 누구와 함께 있지 않으면 나는 실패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사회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함께해야 안전하다. 사랑받아야 가치 있다. 사람이 없으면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정말 사랑받지 못하면 나는 쓸모없는 존재일까요? 정말 누군가 없으면 나는 불완전한 존재일까요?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독을 피하지 말라. 오히려 고독을 살펴라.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고독을 살핀다는 건 사실 나 자신을 살핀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릴 때 우리는 나를 잊어버립니다. 상대의 눈치를 보느라, 상대의 기대를 맞추느라 나의 마음을 외면합니다. 저 사람에게 어떻게 보일까? 이 정도는 해야 날 좋아하겠지. 이런 모습은 숨겨야 해. 우리는 늘 포장합니다. 꾸밉니다. 감춥니다. 그러면서 정작 내 진짜 마음을 보지 않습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뭘까? 내가 진짜 두려워하는 건 뭘까? 왜 나는 이렇게 사랑을 갈구할까? 이 질문들을 피해 다닙니다. 하지만 고독이 찾아오면 모든 소리가 잠잠해집니다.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화려한 가면이 벗겨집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드러납니다. 그때 비로소 볼 수 있습니다. 내 욕심을, 내 두려움을, 내 집착을, 내 상처를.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보라고 하신 겁니다. 그것을 피하지 말라고, 도망가지 말라고, 억지로 메우지 말라고, 오히려 그 고독 속으로 들어가라고. 왜냐하면 고독이야말로 내 마음을 비추는 가장 솔직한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없으면, 상대가 없으면 내가 누군지 보입니다. 내가 무엇을 붙잡고 살았는지 드러납니다. 그게 무서워서 사람들은 고독을 피합니다. 계속 말합니다. 계속 모입니다. 계속 소음을 만듭니다. 조용해지는 순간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의 진실이 보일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거꾸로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어라. 스스로를 살펴라. 너무 붙잡지 말아라. 여러분, 고독은 벌이 아닙니다. 고독은 깨달음의 문입니다. 고독은 나를 가르치는 스승입니다. 고독은 나를 자유롭게 하는 길입니다. 혼자 있을 때 비로소 나를 이해하게 됩니다. 아, 나는 이렇게 인정받고 싶었구나. 나는 이렇게 두려웠구나. 나는 이렇게 사랑이 고팠구나. 그걸 알아차릴 때 조금씩 마음이 풀립니다. 애써서 붙잡으려는 마음이 느슨해집니다. 상대를 조종하려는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지금 나의 고독은 내 마음의 거울입니다. 나는 내 마음을 보고 있나요? 아니면 계속 피하고 있나요? 지금 이 시간을 빌려 한번 깊이 물어봅시다. 나는 왜 이렇게 외로움을 두려워했는가? 나는 왜 이렇게 관계에 집착했는가? 그 안에 무엇이 있었는가? 부처님께서는 말합니다. 삶이란 본디 고독한 것이다. 그뿐이다. 그 말은 사람을 멀리하라가 아닙니다. 사람을 미워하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를 속이지 말라. 너의 마음을 보라. 진실하게 살아라. 관계 속에서 내가 누군지를 잃지 않으려면 먼저 고독을 배워야 합니다. 사랑을 주되 집착하지 않으려면 먼저 고독을 알아야 합니다. 누군가를 이해하려면 먼저 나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독이야말로 그 시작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각자에게 이렇게 물어봅시다. 나는 지금 내 고독을 살피고 있는가? 나는 나를 보고 있는가? 나는 누구인가? 내 마음을 보는 거울로서의 고독. 그 의미를 오늘 우리 마음에 새겨봅시다. 여러분, 부처님은 평생을 걸어서 다니셨습니다. 발에 물집이 잡히도록 먼 길을 홀로 걸으셨습니다. 그 길에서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자신의 마음을 마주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혼자 계실 때 가장 깊이 사유하셨습니다. 조용히 앉아 숨을 고르고 마음을 비추셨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그렇게 혼자 계셨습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을 살피기 위함이다. 왜냐하면 고독은 우리 마음속을 밝히는 등불과 같습니다. 사람이 많을 땐 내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누군가와 이야기할 땐 내 욕심을 감춥니다. 내 두려움을 포장합니다.
내 상처를 숨깁니다. 하지만 혼자 남으면 조용해집니다. 아무도 나를 꾸짖지 않는데 내 마음이 나를 꾸짖습니다. 아무도 나를 미워하지 않는데 내가 나를 미워합니다. 아무도 나를 떠나지 않았는데 내가 나를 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에 혼자 누워있을 때 쓸쓸한 마음이 불쑥 올라와 나를 괴롭힙니다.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가? 나는 왜 사랑받지 못할까? 그 순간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살펴라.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의 모든 괴로움과 집착, 모든 분노와 슬픔은 결국 마음에서 나옵니다. 마음이 만들어냅니다. 내 마음이 불안하니까 사람을 붙잡습니다. 내 마음이 허전하니까 사랑을 갈구합니다. 내 마음이 두려우니까 상대를 조종하려고 합니다. 내 마음이 상처받으니까 상대를 상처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피하지 말고 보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불안한가? 왜 이렇게 인정받고 싶은가? 왜 이렇게 두려운가? 그 마음을 살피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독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 마음 살피기의 기회입니다. 혼자 있으면 마음을 속일 수 없습니다. 애써서 웃을 필요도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일 필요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아, 나는 이렇게 외로웠구나. 아, 나는 이렇게 사랑받고 싶었구나. 아, 나는 이렇게 상처받았구나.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 마음이 조금 부드러워집니다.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내가 나를 너무 몰아붙였구나. 내가 나를 너무 미워했구나. 자비가 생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나를 붙잡으려는 마음을 조금씩 놓게 됩니다. 상대를 붙잡으려는 마음도 천천히 놓게 됩니다. 내 마음이 부드러워질수록 상대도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수행의 시작입니다. 고독은 나를 괴롭히기 위해 있는 게 아닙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나를 깨우기 위해, 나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혼자 걸으시면서도 외롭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마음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자기 마음을 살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의 번뇌를 하나하나 비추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혼자 앉아 조용히 숨을 고르면서 내 마음을 살펴보는 것. 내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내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내가 지금 무엇을 원하는가? 이 물음이 내 마음을 밝혀줍니다. 이 물음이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고독은 이런 시간을 줍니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 아무도 평가하지 않는 시간, 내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는 시간. 이 시간 속에서 내 마음은 조금씩 맑아집니다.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때야 비로소 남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저 사람도 나처럼 외롭구나. 저 사람도 나처럼 두렵구나. 저 사람도 나처럼 사랑받고 싶구나. 내 마음을 살펴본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마음도 살필 수 있습니다. 내 고독을 껴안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고독도 껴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 내 마음을 살피고 있나요? 아니면 고독이 두려워서 도망치고 있나요? 내 마음의 불안, 두려움, 상처를 살펴볼 용기가 있나요? 오늘 이 시간을 빌려 조용히 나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나를 잘 돌보고 있는가? 나는 내. 여러분, 우리가 왜 고독을 두려워할까요? 왜 혼자 있는 게 그렇게 힘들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는 관계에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본래 외로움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어하고, 사랑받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그 마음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사람답게 사는데 꼭 필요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마음이 너무 커질 때 우리 스스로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사랑받고 싶어서 억지로 맞추고 내 생각을 숨기고 거짓말을 하고 상대를 조종하려 합니다. 저 사람은 나를 좋아해야 해. 내 자식은 내 뜻대로 살아야 해. 내 배우자는 나를 실망시키면 안 돼. 내 친구는 내 편이어야 해. 이런 기대가 너무 커질수록 우리는 점점 불행해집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큽니다. 실망이 쌓이면 서운함이 됩니다. 서운함이 깊어지면 미움이 됩니다. 미움은 결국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인간관계를 아주 깊이 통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애쓰지 마라. 붙잡으려 하지 마라. 여러분, 왜 우리가 그렇게 애쓸까요? 왜 그렇게 붙잡으려고 할까요? 그 바탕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혼자 남겨질까봐 두렵다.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렵다. 인정받지 못할까봐 두렵다. 내가 실패한 부모, 실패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두렵다. 이 두려움이 우리를 붙잡게 만듭니다. 상대를 붙잡으려 하고, 내 뜻대로 움직이려 하고, 내 기준에 맞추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이 결국 우리 모두를 괴롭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붙잡으려 하면 자유가 사라집니다. 상대도 답답해지고 나도 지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나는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이게 다 너 위해서야. 이렇게 말하면서 상대가 왜 상처받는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왜 상처가 될까요? 그 말 속에는 상대를 인정하지 않는 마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너는 내 뜻대로 해야 해. 너는 내가 옳다고 생각해야 해. 너는 나를 만족시켜야 해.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라. 가까이 있되 구속하지 말라. 진짜 사랑은 상대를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상대를 붙잡지 않고 상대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와 다른 선택을 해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부부 사이에서, 친구 사이에서도 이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가 사랑하면 상대도 나를 사랑해야 한다. 내가 이렇게 해줬으니 너도 이렇게 해줘야 한다. 하는 계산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 계산이 어긋나면 마음이 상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노력해야 해? 왜 나만 이렇게 애써야 해? 이 서운함이 쌓이면 결국 마음의 벽이 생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벽을 허물라고 하셨습니다. 기대를 놓아라. 붙잡으려 하지 마라. 너무 애쓰지 마라. 여러분, 관계에서 가장 큰 괴로움은 내 뜻대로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입니다. 내 자식은 이래야 해. 내 배우자는 이래야 해. 내 친구는 이래야 해. 하지만 세상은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내 마음조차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사실을 인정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은 무상하다. 모든 것은 변한다. 인연 따라 움직인다. 내 뜻대로 되지 않음을 받아들이는 것. 그게 바로 내려놓음입니다.
그게 바로 자유입니다. 여러분, 내가 상대를 붙잡지 않을 때 상대도 나를 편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를 조종하려 하지 않을 때 상대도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 곧 자비이다. 상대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우리가 붙잡지 않을 때 서로가 더 가깝게 됩니다. 우리가 조종하지 않을 때 서로가 더 이해하게 됩니다. 여러분, 관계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서로가 자유로울 때 피어납니다. 사랑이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선택을 존중할 때 비로소 맑게 흘러갑니다. 오늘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누구를 붙잡으려 애쓰고 있나요? 나는 내 뜻대로 상대를 바꾸려고 하고 있나요? 나는 상대의 자유를 인정하고 있나요? 나는 정말 사랑하고 있나요? 아니면 집착하고 있나요? 이 물음이 우리 마음을 살피게 해줍니다. 우리 관계를 가볍게 해줍니다. 우리 사랑을 맑게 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하십니다. 너무 애쓰지 마라. 붙잡으려 하지 마라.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라. 오늘 하루 내 마음을 살펴보고 내 관계를 돌아보고 조금 더 자유롭게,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부드럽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주신 말씀을 함께 깊이 새겨보려고 합니다. 고독하라. 그뿐이다. 이 말은 처음 들으면 너무 냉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차갑게 말씀하시지? 사람이 혼자 살아야 하나? 외롭다는 게 당연하단 말인가? 하지만 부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우리를 외롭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고독은 피해야 할 벌이 아닙니다. 고독은 마음을 닦는 가장 큰 기회입니다. 가장 깊은 수행의 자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외로움이 찾아오면 마음을 달래기 위해 바쁘게 움직입니다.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고 즐거운 일을 찾아서 잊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바쁘게 움직이는 동안 정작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곤 합니다. 내 마음을 살피는 일, 내 상처를 직면하는 일, 내 두려움을 알아차리는 일. 외부의 즐거움으로 달래는 동안 내 안의 고통은 더 깊이 숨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터져 나옵니다.
화가 되어, 슬픔이 되어, 상처가 되어 관계를 깨뜨립니다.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너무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어라. 스스로를 살펴라. 여러분, 고독 속에서는 피할 수 없습니다. 조용해진 마음 위에 진짜 내 마음이 떠오릅니다. 나는 무엇이 두려운가? 나는 왜 인정받으려 애쓰는가? 나는 왜 이렇게 집착하는가? 나는 왜 상처받았는가? 이런 물음들이 외로움 속에서 차분히 피어납니다. 그 물음에서 도망치지 않고 마주볼 때 비로소 우리는 내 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해가 생기면 연민이 생깁니다. 내가 이렇게 두려웠구나. 내가 이렇게 사랑받고 싶었구나. 내가 이렇게 상처받았구나. 이걸 인정하는 순간 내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굳어있던 마음이 풀립니다. 여러분, 혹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혼자 있기 두려운 분 계신가요? 외로움이 무섭게 느껴지시나요? 그 마음이 너무 자연스러운 겁니다. 외로움은 우리 모두가 느끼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 외로움에서 도망가지 말라. 거기 앉아라. 왜냐하면 외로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집착을 놓을 수 있습니다. 상대를 붙잡으려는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내가 외로워서 너를 붙잡았구나. 내가 두려워서 너를 통제하려 했구나. 이걸 알아차릴 때 비로소 자유가 생깁니다. 여러분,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 있는 시간을 피하지 마세요. 그 시간은 내 마음을 씻는 시간입니다. 내 상처를 어루만지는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앉아 명상하라. 마음을 살펴라. 스스로를 돌보라. 혼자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와도 평화롭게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마음을 이해하는 사람은 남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누군가를 쉽게 미워할까요? 왜 서운하고, 왜 상처받고, 왜 화를 낼까요? 그 뿌리는 내가 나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 상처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두려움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고독 속에서 내 마음을 살펴보면 상대를 미워할 이유가 줄어듭니다. 상대를 판단할 이유가 줄어듭니다. 서운함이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니까요. 아, 나도 힘들었구나. 아, 저 사람도 힘들겠구나. 이게 바로 자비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는 억지로 착하게 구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살피고 내 고통을 인정하고 그래서 남의 고통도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내 고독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나는 내 외로움을 인정하고 있는가? 나는 내 마음을 살피고 있는가? 외로움을 인정할 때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고독을 껴안을 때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서 진짜 사랑이 피어납니다. 붙잡으려 하지 않는 사랑, 상대를 자유롭게 하는 사랑, 조건 없는 사랑. 부처님께서는 이걸 가장 큰 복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스스로에게 약속해 봅시다. 나는 내 고독을 피하지 않겠다. 나는 내 마음을 살피겠다. 이 다짐이 우리 마음을 가볍게 해줍니다. 우리 삶을 평화롭게 해줍니다.